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짜란! 슈팅스타 팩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볼 체인, 메달 보관함과 쉐이커 보관함이 들어있고요. 4개의 별가루 쉐이커, 마지막으로 짜잔! 슈팅스타 팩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슈팅스타 팩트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 먼저 짜잔! 엄청 예쁘게 생겼죠? 핑크색과 금색, 그리고 가운데에는 큰 별이 있는데 반짝반짝 우주선 모양도 있고 안에 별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5개의 하트 보석이 박혀 있고요. 가운데에는 핑크색 별이 박혀 있는데 양쪽으로는 날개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짠! 요게 터치펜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게임할 때 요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슈팅스타 팩트를 열어보면 짜라라! 우와! 여기 가운데도 보면은 보석이 박혀있는데 일단 이 위에 좀 봐봐요, 친구. 위에 보면은 이렇게 나침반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바늘을 돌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지니가 이 가운데를 눌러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2024년 12월 4일이고요. 지니가 터치펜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넘겨볼게요. 첫 번째 보면은 마이 티니핑이 있고 인물 프로필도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나 보다. 그 다음에 찍은 사진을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사진을 또 데코도 할 수가 있나 봐요. 오! 캐치티니핑. 확실히 팩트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캐치티니핑 하는 거. 그 다음에 로미의 방. 너무 궁금하다. 내 방이 예쁠지 로미의 방이 예쁠지 너의 방이 깨끗할지 내 방이 깨끗할지. 두 번째 페이지는 전부 다 게임인 것 같은데 오, 랜덤 티니핑 뭐야? 너무 궁금한데? 캐치스타. 오, 숨바꼭질도 너무 재밌겠다. 점프 점프랑 티니핑 쌓기, 슈팅. 너무 재밌겠다. 오늘 이거 하다가 시간이 다 가겠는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에는 마법 운세 또 빠질 수 없어, 친구들. 마법 상점도 있네. 그 다음에 변신뱅크랑 계산기, 설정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니가 첫 번째로 할 거는 역시나 캐치티니핑. 애들을 잡아야겠죠? 이 상태에서 캐치티니핑을 눌러주면 이 팩트의 뒷면에 보면은 카메라가 있어요, 친구들. 요걸로 캐치를 하는 건데 지니가 후면으로 돌려놨고 하면 지니 얼굴이 나와요. <laughs> 지니 얼굴에 티니핑, 내 얼굴에 티니핑이 있어요, 친구들! 바늘을 돌리려. 재빠르게 돌려.
찾을 수 없어요.
왜? 분명히 지니 얼굴에 티니핑 있었는데? 이번에는 배경에다 해볼게요. 뚜루두루두 뚜뚜루두.
나타나지 않아요. 쉐이커를 별가루로 티니핑을 소환해볼까요?
이렇게 티니핑이 나오지 않을 때는 여기 들어있는 별가루를 가지고 티니핑을 찾을 수가 있대요. 이 중에서 지니는 하츄핑 별가루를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옆에 보면은 꼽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면 우와! 오! 감지! 돌려서 티니핑의 위치를 확인하래요. 우와! 지니가 별을 그려서 캐치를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나눔핑 나왔어요, 친구들! 나눔핑! 너무 예쁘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책 표시가 있거든요. 오, 이 티니핑이 돼서 나오네. 나눔핑! 소품은 별사탕이고 대상에게 빛을 나눠준대요. 말투는 힘내. 내 빛을 나눠줄게 나눔. 이런 느낌인 것 같고 좋아하는 거는 이야기 들어주기래요. 이번에는 지니가 여기 들어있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나 티니핑 쌓기 너무 해보고 싶은데. 아, 오케이. 얘를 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오! 오! 와! 하츄핑! 와, 진짜 빨라져, 진짜 빨라져. 아, 쓰러지진 않는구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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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죽었다, 죽었어. 지니가 원래 잘하는데 우리 친구들을 보여주려고 하다가 요렇게 잘못된 거야. 아, 상점이 있었는데 상점에 가볼까? 마법 상점. 3,000? 데코 스티커 3,000? <laughs> 메이크업이 3,000? 네일 아트가 3,000 코인이 필요하대요. 랜덤 상자는 400. 지금 지니가 코인이 723개 있거든요. 랜덤 상자 한번 사볼까? 뭐 나오나 궁금하다. 네. 과연? 아이템 준 다음에. 아이템 준 다음에 내가 400을 썼는데 100을 줬어요. 마이너스 300이라고요, 친구들. 아, 100을 얻어서 다시 423이 됐어요. 다시 다. 네. 과연? 지금 봐봐요. 지니가 723코인 있었거든요. 123코인 남았어요. 이게 무슨 일이람? 괜찮아요. 게임 열심히 하면 돼요, 친구들. 게임 열심히 하면 되니까. 아. 야, 왜? 친구들, 로미방 가야 돼요. 로미방. 로미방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우와, 너무 예쁘다, 로미방.
꽂으면 princess로 변신할 수 있.
우와, 쉐이커 꽂으면 princess로 변신한다는데? 지니는 빛나핑을 한번 꽂아볼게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다 해보자. 너무 궁금한데? 반짝핑이랑 합체한 공주님. 우와! 짜란! 너무 예쁘죠? 그래서 끝이야, 너의 방은? 어머! 약간 다마꼬치 같다. 잠도 자네? 일어나. 어머, 어머. <laughs> 1초 단위로 자고 계속. 옷장 가면 옷을 갈아입나? 우와! 머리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옷도 바꿔 입네. 공주님에서 굉장히 힙한 아이로 변신했어, 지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니가 랜덤 티니핑이라는 걸 해볼 건데,
랜덤 티니핑이 뭘까? 아, 나만의 티니핑을 만드는 거래요, 친구들.
팩트의 바늘을 돌려주세요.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과연
지니의 티니핑은?
이게 뭐야? 지니랑 너무 안 어울리잖아. 이거 아니에요, 친구. 다시 할래요. 말도 안 돼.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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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지니 생각에 아까 거보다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지니가 슈팅스타 팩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